비행기 안이 지옥이었다. 엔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한 여아의 울음소리가 모든 승객의 신경을 긁어댔다. 그 순간 일 등석에 앉은 억만장자 씨이오 강준호가 지갑을 꺼내 들며 소리쳤다. 이 아이를 진정시키는 사람에게 오만 달러를 주겠다. 하지만 그 제안에 앞서 한 승무원이 조용히 다가와 아기를 안아들었다. 그는 게이였고 이름은 이태민이었다. 준호의 제안은 비행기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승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봤다. 그는 한국 최고의 아이티 제국을 이끄는 강준호, 서른다섯 세의 완벽한 남자였다. 날카로운 턱선, 차가운 눈빛, 그리고 세상을 정복한 듯한 자신감. 하지만 그 자신감 뒤에는 숨겨진 상처가 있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기대에 짓눌린 삶, 결혼이라는 사회적 압박에 시달리는 나날들. 그는 사랑을 믿지 않았다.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날 인천에서 도쿄로 향하는 케이에이엘 비행기 안에서 그의 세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태민은 아기를 가슴에 꼭 안고 부드럽게 속삭였다. 시, 예쁜이야. 이제 괜찮아. 삼촌이 여기 있어. 그의 목소리는 따뜻한 봄바람 같았다. 승무원 유니폼이 그의 날씬한 몸매를 감싸고 미소는 승객들의 긴장된 공기를 녹였다. 태민은 이십팔 세, 서울에서 자란 평범한 청년이었다. 게이임을 가족에게도 숨기고 사는 삶. 하지만 비행기 위에서는 자유로웠다. 그는 사람들의 감정을 읽는 재주가 있었다. 울음소리 뒤에 숨은 피로와 외로움을 직감했다. 아기가 서서히 진정되자 준호의 눈이 태민에게 고정됐다. 당신, 돈 안 받을 건가? 준호의 목소리에 놀라움이 스며들었다. 태민은 고개를 들고 웃었다. 돈으로 사지 못하는 게 세상에 많아요, 대표님. 아이의 미소가 그중 하나죠. 그 말에 준호는 입을 다물었다. 비행기 착륙 후 그는 태민의 명함을 챙겼다. 그날부터 그의 마음에 작은 균열이 생겼다. 착륙 후 도쿄 공항은 바쁜 인파로 들끓었다. 준호는 리무진에 올라타며 태민의 미소를 떠올렸다. 에 그 승무원이 돈을 거부했을까? 그는 평소처럼 회의에 몰두하려 했지만 머릿속에 아기의 울음과 태민의 노래가 맴돌았다. 이게 무슨, 그는 중얼거렸다. 서울로 돌아온 준호의 일상은 여전했다. 아침 다섯 시 기상, 헬스장, 사무실에서의 끝없는 미팅. 그의 회사 강테크놀로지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로 세계를 주름잡았지만 준호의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한편 태민은 숙소로 돌아와 동료 승무원들과 저녁을 먹었다. 오늘 그 씨이오, 진짜 웃겼어. 오만 달러라니. 동료 지은이가 웃으며 말했다. 태민은 어깨를 으쓱했다. 그냥 아이가 불쌍해서 그랬지. 하지만 속으로는 준호의 눈빛이 떠올랐다. 그 차가운 시선 속에 숨겨진 외로움. 태민 자신도 비슷한 외로움을 느꼈다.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남자를 좋아했던 기억, 가족의 기대에 짓눌린 커밍아웃의 실패. 그는 비행기 위에서만 자신을 드러낼 수 있었다. 며칠 후 준호는 태민에게 연락했다. 이번 주말 서울에서 만나자. 그날의 보상으로 태민은 망설였다. 왜 나일까? 하지만 호기심에 응했다. 그들은 한강 공원에서 만났다. 가을 바람이 불고 단풍잎이 흩날렸다. 준호는 비싼 와인을 들고 왔다. 왜 돈을 받지 않았지? 태민은 웃었다. 돈은 행복을 사지 못해요. 진짜 연결은 마음에서 오죠. 그 말에 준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이야기했다. 아버지의 그림자, 결혼 압박. 태민은 조용히 듣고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저는 남자를 좋아해요. 가족에게는 비밀이지만. 준호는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안도했다. 나도 모르겠어. 세상이 기대하는 대로 사는 게 지쳐 그날 그들은 한강을 걸으며 웃었다. 작은 연결, 하지만 그것이 시작이었다. 그러나 준호의 비서, 엄격한 김 과장이 그 장면을 목격했다. 대표님, 그 승무원. 소문이 돌면 회사의 타격이. 준호는 무시했지만 마음속에 불안이 싹 텄다. 태민의 일상은 변했다. 동료들이 준호에 대해 캐물었다. 너, 그 씨이오랑 무슨 사이야? 태민은 부정했지만 가슴이 뛰었다. 그는 준호와의 대화를 떠올리며 미소 지었다. 하지만 곧 충돌이 왔다. 태민의 어머니가 전화했다. 태민아, 결혼 생각은 없니? 이웃집 아들이. 태민은 한숨을 쉬었다. 엄마, 저는 제 삶이 있어요. 그날 밤 그는 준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도 한강 가실래요? 그들의 만남은 잦아졌다. 준호는 태민에게 서울에 숨겨진 카페를 소개했다. 태민은 준호에게 비행기 위 이야기로 웃음을 주었다. 하지만 준호의 세계는 복잡했다. 회사 이사회에서 대표의 사생활에 대한 압력이 들어왔다. 김 과장이 은밀히 조사했다. 태민의 에스엔에스를 뒤지며 게이라는 단어를 발견했다. 이건 안 돼. 대표님의 이미지를 망칠 거야. 준호는 알지 못했다.
한 저녁, 그들은 남산타워에서 만났다. 불빛이 서울을 물들였다. 태민이 말했다. 준호 씨, 당신은 왜 나한테 관심을 가지신 거예요? 준호는 망설이다 대답했다. 너의 그 미소, 나를 자유롭게 해. 그 순간 태민의 손이 준호의 손에 스쳤다. 가벼운 터치, 하지만 전율이 흘렀다. 그러나 다음 날 김 과장의 이메일이 도착했다. 대표님, 그 승무원과 거리를 두세요. 그의 배경이 준호의 마음이 흔들렸다. 태민 쪽에서도 문제가 생겼. 동료 승무원 하나가 그의 비밀을 알게 됐다. 태민아, 너 진짜 게이야. 회사에 말해야 해. 태민은 두려웠다. 그는 준호에게 솔직히 털어놓았다. 나 세상의 시선이 무서워. 준호는 안아주려 했지만 멈췄다. 미안, 나도 아직 준비가 안 됐어. 그 말에 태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작은 균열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겨울이 다가오자 서울의 공기는 차가워졌다. 준호와 태민의 만남은 비밀스러워졌다. 그들은 강남의 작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다. 준호가 말했다. 태민아, 나 회사에서 압력이 들어. 태민은 걱정스레 물었다. 무슨 일인데? 준호는 김 과장의 조사를 털어놓지 않았다. 대신 그냥 피곤해. 태민은 그의 손을 잡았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김 과장은 이사회에 보고서를 제출했다. 강 대표의 최근 행동이 회사의 평판을 위협합니다. 그 승무원은 동성애자입니다. 이사회 멤버들은 충격받았다. 한국 사회에서 그런 스캔들은 치명적이었다. 준호의 아버지 고 강 회장의 유산이 걸려 있었다. 준호는 소집된 긴급회의에서 변명했다. 그건 사생활입니다. 회사에 영향 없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태민을 보호하고 싶었다. 태민은 그날 비행 스케줄이 취소됐다. 그는 집에서 홀로 시간을 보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는 서울을 보며 어린 시절을 떠올렸다. 학교에서 친구들의 놀림, 태민이 이상해라는 속삭임. 그는 게이임을 받아들이는데 십 년이 걸렸다. 준호를 만난 후 처음으로 사랑을 꿈꿨다. 하지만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준호 씨는 나 때문에 상처받을 텐데. 그들의 다음 만남은 홍대 거리에서였다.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빛나는 거리, 사람들로 북적였다. 태민이 선물로 준 작은 목걸이를 준호가 걸었다. 이게 무슨 의미야? 준호가 물었다. 태민은 수줍게 말했다. 보호의 상징. 한국 전통에서처럼. 그 순간 누군가 사진을 찍었다. 김 과장의 부하였다. 사진은 곧 이사회로 전달됐다.
준호의 전화가 울렸다. 어머니였다. 준호야, 결혼 소문이 왜 안 나와? 이웃들이 물어보기 시작했어. 준호는 짜증을 느꼈다. 엄마, 제삼이에요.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 아버지처럼 되지 마. 가족의 명예를. 준호는 전화를 끊었다. 그는 태민에게 달려갔다. 미안, 오늘은 못 만나. 태민은 상처받았지만 이해했다. 알았어. 조심해. 충돌의 고조는 파티에서 왔다. 강테크놀로지의 연말 파티, 준호는 씨이오로서 연설했다. 올해 우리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박수 소리 속에 김 과장이 다가왔다. 대표님, 저분이 태민이 초대받아 참석한 게 아니었다. 그는 우연히 동료와 함께 왔다. 두 사람이 눈이 마주쳤을 때 김 과장의 시선이 그들을 꿰뚫었다. 파티 후 준호는 태민을 따라 나왔다. 왜 왔어? 위험해. 태민은 웃었다. 당신을 보고 싶어서. 그들은 눈 내리는 거리를 걸었다. 준호가 고백했다. 나 너를 좋아해. 하지만 세상이. 태민은 그의 입을 막았다. 사랑은 두려움을 이겨. 그날 밤 그들은 키스 직전까지 갔다. 하지만 준호가 멈췄다. 아직 때가 아니야. 다음 날 스캔들이 터졌다. 온라인 기사, 강테크 씨이오, 미스터리 승무원과 데이트, 사진이 퍼졌다. 주가는 하락했다. 준호의 어머니가 울며 전화했다. 이게 무슨 짓이야. 태민은 뉴스를 보고 충격받았다. 그는 준호에게 메시지 보냈다. 미안해. 내가 원인이야. 준호는 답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은 갈등으로 찢어졌다. 태민은 동료들의 시선에 시달렸다. 너 때문에 씨이오가 곤란해졌어. 그는 사직서를 고려했다. 하지만 준호의 얼굴이 떠올라 포기했다. 한편 준호는 김 과장과 대면했다. 조사한 거 당신 짓이지. 김 과장은 고개를 숙였다. 회사 위에 준호는 소리쳤다. 사랑을 회사로 재단하지 마. 그 겨울 그들의 관계는 위기에 처했다. 태민은 홀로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눈물이 흘렀다. 왜 나일까? 준호는 사무실에서 밤을 지새웠다. 그는 결심했다. 태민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한다. 하지만 그 싸움은 이제 시작이었다. 새해가 밝았다. 서울의 거리는 폭죽 소리로 가득 찼지만 준호의 마음은 여전히 흐렸다. 그는 태민에게 전화했다. 만나자. 제대로 이야기하자. 태민은 망설였지만 응했다.
그들은 북촌 한옥마을의 조용한 찻집에서 만났다. 전통차 향기가 공기를 채웠다. 준호가 먼저 말했다. 스캔들 때문에 너를 멀리하려 했어. 미안해. 태민의 눈이 붉어졌다. 나도 무서웠어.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 그들은 솔직한 대화를 나눴다. 준호는 자신의 bisexual 성향을 처음으로 인정했다. 대학 때 남자를 좋아한 적이 있어. 하지만 아버지의 기대 때문에 숨겼어. 태민은 놀라며 안아주었다. 함께라면 괜찮아. 그 순간 그들의 유대는 깊어졌다. 하지만 외부 압력은 강했다. 언론이 강준호의 비밀 연인 기사를 쏟아냈다. 팬들은 분노했다. 씨이오가 게이. 회사 망할 짓이야. 준호의 어머니가 직접 찾아왔다. 준호야, 그 사람 버려. 내 미래를 생각해. 준호는 반항했다. 엄마, 이게 제 진짜 모습이에요. 어머니는 울며 떠났다. 태민 쪽에서도 가족 문제가 터졌다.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와 왜 결혼 안 하냐고 따졌다. 태민은 참지 못하고 고백했다. 엄마, 저는 남자를 사랑해요. 어머니는 충격받아 쓰러질 뻔했다. 이게 무슨, 우리 집안 망신이야. 태민은 병원에서 어머니를 돌보며 괴로워했다. 준호가 달려왔다. 태민아, 내가 도울게. 그는 최고의 의사를 불렀다. 어머니는 회복됐지만 태민을 피했다. 내 선택이야. 하지만 나한테는 아파. 태민의 마음은 찢어졌다. 그는 준호에게 말했다. 우리 잠시 떨어져야 할까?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더 가까워져야 해. 그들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준호는 기자회견을 열었다. 제 사생활에 대한 추측은 그만두세요. 저는 강준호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살겠습니다. 그 말에 세상이 술렁였다. 지지와 비난이 쏟아졌다. 온라인에서 서포트 강준호 해시태그가 퍼졌다. 태민은 감동받았다. 고마워, 준호씨. 하지만 김 과장의 배신이 드러났다. 그는 경쟁사의 정보를 팔아넘겼다. 준호는 그를 해고했다. 신뢰를 배신한 대가야. 김 과장은 울며 사과했다. 저는 당신을 보호하려 했어요. 한국 사회가 용납하지 않으니까. 준호는 차갑게 말했다. 사랑은 용납받아야 할 게 아니야. 그냥 존재하는 거지.
봄이 왔다. 벚꽃이 피는 여의도 공원에서 그들은 다시 만났다. 태민이 말했다. 엄마가 조금 이해하려 해. 당신 덕분에. 준호는 미소 지었다. 우리도 이해할 거야. 그날 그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세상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무시했다. 그러나 새로운 위기가 다가왔다. 태민의 과거 연인이 나타났다. 대학 시절의 짝사랑, 이제는 성공한 디자이너인 민준이었다. 민준은 태민에게 연락했다. 태민아, 그 씨이오랑 위험해. 나랑 다시. 태민은 거절했다. 하지만 민준은 준호에게 접근했다. 태민을 행복하게 해줄 수 없어. 그는 나 같은 사람을 원해. 준호의 질투가 피어올랐다. 태민이 선택한 건 나야. 하지만 불신의 씨앗이 심어졌다. 태민은 민준의 방문을 알리지 않았다. 그는 준호와의 관계를 지키고 싶었다. 하지만 민준이 에스엔에스에 옛 사진을 올렸다. 추억의 사람. 팬들은 소란을 피웠다. 준호는 태민에게 따졌다. 왜 숨겼어? 태민은 울었다. 믿어줘. 아무것도 아니야. 그들의 첫 큰 싸움이었다. 준호는 홀로 사무실에 앉아 생각했다. 내가 너무 서둘렀나? 여름의 더위가 서울을 휘감았다. 준호와 태민의 관계는 회복됐지만 상처는 남아있었다. 그들은 제주도로 휴가를 떠났다. 푸른 바다와 검은 현무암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준호가 말했다. 태민아, 결혼하자. 세상이 뭐라든. 태민은 놀라 눈물을 흘렸다. 정말. 하지만 법적으로 한국에서 동성 결혼은 불가능했다. 준호는 웃었다. 법은 바꿀 수 있어. 돈과 의지로. 제주에서의 나날은 꿈 같았다. 그들은 해변을 산책하고 현지 음식을 먹었다. 태민이 준호에게 제주 전설을 들려주었다. 사랑은 바다처럼 깊고 바람처럼 자유로워. 준호는 감동받아 태민을 안았다. 가벼운 포옹, 감정의 교감. 하지만 휴가 중 준호의 전화가 울렸다. 회사에서 위기였다. 경쟁사가 에이아이 특허를 도둑질했다. 바로 돌아가야 해. 서울로 돌아온 준호는 전쟁터 같은 사무실에서 싸웠다. 그는 태민을 볼 틈이 없었다. 태민은 이해했지만 외로웠다. 준호 씨, 너무 무리하지 마. 메시지를 보냈지만 답이 늦었다. 민준이 다시 나타났다. 카페에서 우연을 가장해. 태민아, 그 씨이오는 바빠서 널 소홀히 할 거야. 나라면. 태민은 화를 냈다. 그만해. 난 준호를 사랑해.
민준의 집착은 커졌다. 그는 태민의 동료에게 접근해 소문을 퍼뜨렸다. 태민이 바람피워. 동료 지은이가 태민에게 물었다. 진짜야? 태민은 부정했지만 마음이 아팠다. 그는 준호에게 털어놓았다. 민준이가 괴롭혀. 준호는 분노했다. 내가 처리할게. 그는 민준을 만나 대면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태민을 건드리지 마. 그는 내 사람이야. 민준은 비웃었다. 당신 같은 억만장자가 태민을 이해할 수 있나? 그는 자유를 원해. 준호는 주먹을 쥐었다. 자유는 내가 줄 거야. 그 대치 끝에 민준은 물러났다. 하지만 준호의 마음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내가 태민을 올가매는 건가? 가을이 깊어지자 준호의 어머니가 태민을 만났다. 비밀리에. 태민 씨, 준호를 행복하게 해줘. 처음엔 반대했지만 내 눈빛을 봤어. 태민은 감동받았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 만남은 그들의 관계를 공고히 했다. 태민의 어머니도 서서히 변했다. 내가 행복하면 그게 다야. 그러나 최고조의 위기는 회사에서 왔다. 주주총회에서 씨이오의 성적 지향 이 논란이 됐다. 한 주주가 소리쳤다. 이런 스캔들로 회사가 흔들려. 준호는 마이크를 잡았다. 사랑은 스캔들이 아닙니다. 제 삶의 일부예요. 그리고 그 덕에 더 강해졌습니다. 그의 연설은 박수를 받았다. 태민은 티비로 보며 울었다. 고마워. 민준의 마지막 복수였다. 그는 가짜 증거를 만들어 언론에 뿌렸다. 태민이 준호를 이용했다. 소문이 퍼지자 태민은 직장에서 해고 위기에 처했다. 항공사 상사가 불렀다. 이미지 문제야. 사직 추천할게. 태민은 무너졌다. 그는 준호에게 달려가 울었다. 나 때문에 다 망쳤어. 준호는 안아주었다. 함께 싸우자. 그들은 변호사를 고용해 소송을 제기했다. 민준은 패소했다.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태민은 이제 그만 일하고 말했다. 너무 피곤해. 준호는 절박했다. 포기하지 마. 우리 사랑은 이겨낼 거야. 겨울이 다시 돌아왔다. 눈이 서울을 뒤덮었다. 준호와 태민은 관계를 재정비했다. 그들은 상담소를 찾았다. 엘지비티큐 플러스 커뮤니티의 심리상담사에게 서로의 트라우마를 공유하세요. 준호는 아버지의 학대를, 태민은 학교 폭력을 털어놓았다. 상담 후 그들은 더 가까워졌다. 고마워. 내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어. 준호는 사회적 변화를 시도했다. 회사 내에 다양성 프로그램을 도입했다. 모든 사랑을 존중합니다.
직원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서서히 받아들였다. 태민은 새 직장을 찾았다. 호텔 컨시어지로. 비행기만큼 자유롭진 않지만 안정적이지. 준호는 자랑스러워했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준호의 대학 친구 직진이 나타났다. 준호야, 예전처럼 파티 가자. 직진은 준호의 옛 연인이었다. 비밀스러운. 그는 태민을 질투했다. 그 승무원이 너한테 안 맞아. 준호는 거절했다. 이제 내 삶은 달라. 직진의 집착은 민준만큼 컸다. 그는 파티에 태민을 초대해 모욕했다. 너 같은 게 씨이오를 어떻게. 태민은 참았지만 상처받았다. 그는 준호에게 말했다. 나 부족한가 봐. 준호는 분노하며 직진을 끊었다. 친구가 아니야, 너. 태민의 어머니가 완전히 받아들였다. 가족 모임에 준호를 초대했다. 전통 한식 상차림. 준호씨, 우리 태민 잘 부탁해. 준호는 눈물을 글썽였다. 네, 어머님. 그날 가족의 축복이 그들의 사랑을 비췄다. 그러나 새로운 충돌. 준호의 건강 문제였다. 과로로 심장 이상이 발견됐다. 병원에서 휴식이 필요합니다. 태민은 간호하며 말했다. 이제 천천히 살아. 준호는 약속했다. 너와 함께라면. 회복 중 그들은 여행을 떠났다. 부산으로. 바다를 보며 대화했다. 미래에 대해 생각해봤어? 태민이 물었다. 준호는 함께 사는 집, 아이들, 입양도. 태민은 웃었다. 꿈 같아. 돌아와 준호는 공개 커밍아웃을 했다. 인터뷰에서 저는 게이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세상이 충격받았다. 지지 운동이 일어났다. 태민은 그의 곁에 섰다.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하지만 반대 세력의 공격이 시작됐다. 시위대가 회사 앞에 모였다. 도덕적 타락. 준호는 창밖을 보며 떨었다. 태민이 안아주었다. 우리의 사랑이 변화를 만들 거야. 봄바람이 불자 그들의 삶은 안정됐다. 준호의 커밍아웃은 한국 사회에 파문을 일으켰다. 엘지비티큐 플러스 단체들이 그를 영웅으로 불렀다. 태민은 인터뷰를 받았다. 준호 씨는 제 영웅이에요. 사랑으로 세상을 바꿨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드라마화됐다.
하지만 내부 갈등이 남아있었다. 준호의 여동생 수진이가 반대했다. 오빠, 가족이 창피해. 준호는 설득했다. 사랑을 이해해, 수진아. 수진이는 태민을 만나며 마음을 열었다. 미안해. 오빠 행복이 제일이야. 태민의 과거 친구들이 지지했다. 내 용기에 박수. 태민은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했다. 젊은 게이들에게 조언을 했다. 사랑은 숨기지 마. 여름, 그들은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이지 않지만 친구들과 가족 앞에서, 제주 해변에서 영원히 함께 서약의 순간 눈물이 흘렀다. 어머니들이 포옹했다. 하지만 위기 재발. 경쟁사가 준호를 고소했다. 특허 도용 재판이 시작됐다. 태민은 증언했다. 준호 씨는 정직한 사람이에요. 재판 중 준호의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다. 태민아, 내가 졌으면. 태민은 아니, 우리는 이겨. 재판 승소 후 축하 파티. 하지만 직진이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옛 영상을 유포. 준호의 과거. 하지만 세상은 변했다. 과거는 과거야. 지금의 사랑을 봐. 가을, 태민이 임신 소식을 알렸다. 아니, 입양 계획. 우리 아이를 키우자. 준호는 기뻐했다. 최고의 가족이 될 거야. 겨울, 아이가 왔다. 오 세 소년, 민준. 트라우마가 있지만 그들의 사랑으로 치유됐다. 아빠, 아이의 부름에 준호와 태민은 미소 지었다. 사회적 변화가 빨랐다. 준호의 로비로 동성결혼 법안이 논의됐다. 변화의 시작. 태민은 학교에서 강연했다. 다양성을 가르쳐요. 하지만 옛 적들의 반격. 김 과장이 복귀 시도. 용서해주세요. 준호는 두 번째 기회 주었다. 태민의 어머니가 손주를 보며 완전히 화해. 행복해. 새로운 도전. 아이의 학교 적응. 아빠 둘이, 아이 친구들의 질문. 태민은 설명했다. 사랑이 가족이야. 준호의 책 출간. 사랑의 여정 베스트셀러 됐다. 일 년 후 법안 통과. 그들은 법적 결혼. 드디어 서울의 거리에서 퍼레이드. 아이 민준의 성장. 사랑해, 아빠들. 과거의 모든 상처 치유. 민준, 옛 연인, 은 사과. 축하해. 최종 장면. 한강다리 위, 노을 지는 서울. 우리 이야기 계속될 거야. 손잡은 채. 그들의 사랑은 영원했다. 세상의 편견을 넘어.